크게는 모선이라고 해서 이제 한 십 톤 상당히 어, 센 그런 상황 속으로 상황 속에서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. 어제 네 시, 오늘 네 시 사십 분부로 저희 출동을 대기하고 있는 상태인데 현장 사무소의 개념으로 대기 중에 있습니다. 모선에서 한 이백 미터 떨어진 해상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톤짜리
예, 보통 그 저기 선원들 휴식 공간까지 다 있잖아요.
어, 지하에 있지?
예.
이상하네.
그 부분은 이제 이제 그 날이 밝으면 아마 이제 파악이 두 대의 항공 헬기, 그 다음에 해경함 셋. 이제 그 저희는 이제 그 도와 시군의 어업지도선은 육지 쪽으로 실어다 무녀도 쪽으로 실어다 주고 선장이 다시 복귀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이제 추정을 하고 있고, 아마 복귀하려고 뭔가의 작업을 하다가 좀 실종되지 않았냐, 왜 그냥 싹 복귀해버렸을까.
음, 음. 그리고 이제 사망자가 있다고 그러면 그 중에 군산시에서 군산 난에서 발견됐는데 두 명은 지금 발, 발견이 안 됐다는 것은 어딘가 지금. 음, 음, 음.
사, 사망이요?
실종 선박에서
예, 실종자 선박에서 실종자 한 명.
아니면?
어, 주인으로 추정되는 신진구 씨라고 하는 무녀도의 어민이 포함, 이런 좀 그 작은 희망은 좀 가져옵니다만.
비안도에서 남서 방향이 아니면 무녀도에서?
예, 예. 비안도 남 비안도.
방향 가는 개념이 없어가지고.
그렇죠. 그러면 상당히 많이 떨어졌다는 소리네요. 그 선생님, 제주도 혹시
네?
예, 예.
어, 시군 영 점 오 톤도에서 발견했다고 해요.
가 있습니다. 해외 있어갖고 전혀 몰라가지고.